사람의 성향이 계속 바뀌어. 내가 원래 이에스티제이였는데 요즘에는 I인 것 같아.
내가 이엔에프피거든? 난 E가 맞는 것 같아. 너 뭐라고?
안 알려줄 건데?
얘 걔 그거야.
아이엔에프피, 인프피, 피키!
누가 봐도 너는 I인 것 같고 누가 봐도 E야.
그래, 난 I야.
난 I야.
평소에 하는 짓을 생각을 해봐. 엠비티아이 뭐야? 안 알려줄 건데?
I는 그런 말을 못합니까?
뿜어져 나오는 그 기운이 E야, 너는.
그냥 너는 대문자 E가 여기 박혀있어.
어, 나 I야. 왜냐면 카메라가 있으니까 막, 막 이러는 거지. 카메라 뚝 끊기면 그냥.
카메라 앞이니까 그나마 이 정도라는 거지. 꺼지면 애 더 난리 나잖아.
인정.
전 I입니다. 예를 들어서 노래방 갔는데 여자 학교 후배들이 갑자기 왔어. 그럼 나 노래 절대 못 불러.
그럼 남자 후배들이 방문을 했어.
꺼지라고 하겠지. 아니야. <laughs> 나랑 친하면 그건데 아예 안 친하면 어색해.
나도 창피해, 그거는.
나는 그 어색한 분위기를 느끼고 싶지 않아서 내가 먼저 차라리 노래를 불러서 분위기를 띄우는 스타일이야.
테스트 뭐 그런 거 없나?
예를 들어 엠비티아이 질문들 있잖아. 그런 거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.
가슴에 손을 얹고 거짓말하지 말기.
그럽시다.
그럽시다.
잠시 후.
질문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유형 질문입니다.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에너지를 얻는 편인가요?
저는 기빨립니다.
저도 그래요.
나는 에너지를 얻습니다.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흥미로운가요? 엄청 흥미로워. 뉴페이스가 더 좋아.
저는 옛날에는 흥미로웠거든요. 요즘에는 딱히
바운더리라고 하죠. 바운더리. 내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만 딱 만나는 게 좋아.
바운더리.
갑자기 뭐 새로운 사람, 낯선 사람만 아, 네, 네, 아, 이렇게.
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이 두렵지 않나요?
너무 두려워.
나는 발표를 하고 싶어.
진짜 싫어.
긴장돼서 똥 마려운 거 알아?
너 똥 안 닦잖아.
닦아. 덜 닦는 거지.
엄, 안 닦는 거잖아. 학교 다닐 때도 한 명씩 자기소개. 내 순서 점점 다가오면 숨 막혀가지고 결국 내 차례가 됐어. 어쨌든 해야 되잖아. 쭈구리처럼 그거는 싫거든. 아, 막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.
그럼 이내
앞에서는 하고 뒤에서 아, 막 후회하고.
주변 사람들한테 자신의 이야기를 쉽게 공유하나요?
나는 공유해.
저는 안 해.
공유하고 안 하고.
공유하는 거는 에프티일 수도 있어요. 아, 나 어제 뭐 봤는데 재밌었어. 이거 나도 봐야겠다. 그래, 그거 재밌었다니까. 그 성향이 둘 다 섞여있네.
I 한번 물어봐요. 그럼 I.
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을 선호하나요? 난 집중 못해.
집중 개 잘합니다. 최근에 레고 샀거든요. 열 시간 동안 계속 이렇게 맞춰.
주변 사람들한테 자기 이야기를 공유 안 한다면서.
그러네. 너 그러면 E네.
뭐야?
하는 행동은 I인데 공유하는 건 E잖아.
그럼 뭐야? 돌연변이야?
몰라.
어떤 부분에서는 E 같고 어떤 부분은 I 같고 말로만 하니까 제대로 안 정해지는 것 같거든요. 행동적으로 가봅시다.
E니까 막 활발하잖아. 너 춤춰봐.
아무 상황에서나 그러진 않은데?
그럼 I네. X다.
E가 잘못됐다는 건가요?
되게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를 잘하네? 너 E네 그러면.
낯선 사람한테 말 잘 거네? 그럼 얘 E네. 너 입냄새나. 내 의견을 막 표출해. E야?
그럼 넌 E고 너 상처받았지?
어.
그럼 넌 F야.
너는 똥을 덜 닦잖아.
그럼
벌 닦는 건 그냥 병신이잖아. 어, 엠비티아이가 아니고.
잠시 후.
집중력이 높은 사람이 I, 집중력이 낮은 사람이 E래. 명상을 한번 해보자고.
움직이면 끝이야.
시작.
똥구멍.
아, 나 못하겠다. 아, 왜냐면 <laughs> 피 소리가 너무 못 불러. 아, 나 웃겨서 못하겠어. 피리 존나 못 불러 지금.
아, 나 아니 이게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 몸을. 아, 비록 실패했지만 지환이 열심히 명상하고 있으니까 집중 더 잘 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명상의 시간. 넓은 초원 위에 얼룩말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 그 얼룩말의 색깔은 초록색, 노란색, 빨간색. 그 얼룩말이
오! 이걸 버티더니! 아이구만.
옆에는 삼겹살을 굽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오!
와, 노래가 끝났어.
어?
아...
아니네, 집중 잘하네.
지금 자다 일어났는데?
진짜 아이여서 저 집중할 수 있었는데 피리 소리가 바람 새고 막 이상한 소리가 나.
궁금한 게 있습니다. 명상을 하는데 누가 물싸대기를 하고 양말로 면상을 닦아주고 이게 E랑 I랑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?
본인이 말씀하신 거 전부 다 이쪽에 해당됩니다.
아, 저희 후추 했잖아요. 맞아, 후추.
근데 일단은 확실히 I시네요.
아이네. I로 살아 이제. 우린 E로 살자.
그래, 우린 E야.
어, 너 I로 살아, 소심한 놈아.
어?
어, 그럼 I인 사람 그거는 비하 발언인데요.
어? 그, 사, 사, 이거 지금.
전국에 있는 I 분들이 다 소심한 녀석이라는 겁니까?
이들은 정신 사나운 것들.
네, 도혁이는 참 부럽다.
왜?
이렇게 욕을 해도 욕을 안 먹으니.
아니, 너나 내가 했으면 우리 지금 날아갔어.
우린 못하지. 이렇게 막 구독자들한테 쌍욕을 해도 욕을 안 먹는 거는 I야 E야.
내가 언제 쌍욕을 해?
E지. 왜냐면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잖아.
이지하구만. 이런 거에서 깔깔거리시겠지?
댓글로 되게 웃겨 하겠지.
몇 분 몇 초, 와, 도혁이 형 진짜 난리 났다. 저게 개그맨이지. 오지환 저 새끼는 뭐가 개그맨이라고 그러냐. 오지환 나가라. 돌잼 나가라. 씨발 새끼야. 너 때문에 돌잼 안 되는 거다. 오지환 없었으면 돌잼 백만 갑들이 갔을 텐데 오지환 너 때문에 네가 다 망하는 거니까 너 그냥 제발 나가.
너 F네.
악플 쓰면 병신.
자, 그럼 우리 이들은 요 옷을 활용해서 괴상하게 쫙 입고 밖에 나가서 이렇게 해야 돼.
왜?
이니까 일단 입고 나가서 도저히 못하겠다 하면 벗어.
난 I라니까?
테스트를 해봐야 돼.
어, 셋 다 우리 이상한 옷을 입고 나가서 진짜 I인 사람은 못 찾고 여기 다시 도망 오겠지?
어. 그러니까 우리 셋이 뭉쳐있을 때 괜찮아? 근데 한 명씩 테스트를 해보자고. 어디 가 혼자 들어가서 주문해올 수도 있고 거기서 성향을 파악해보자.
잠시 후.
이야!
창피한 건 문제가 아닌데 추워.
난 창피해. 존나 창피해.
난 이 부분에서 그냥 확실히 E 같다. 별 느낌이 없어.
나도 솔직히 이건 지금 아무런 감흥 없어.
저는 여기서 포기하겠습니다.
좀만 더 해봅시다. 좀만 더 해서.
여기서 좀만 더요? 오케이, 나 이야.
우린 다 E야.
우리 이야.
나 지금 이야. 이 됐어.
E. 진정한 E라면 저기 카페 있잖아. 혼자 들어가서 혼자 주문해서 혼자 커피 갖고 오기.
어, 그치?
이게 진정한 E라고 생각해.
그게 이야.
대신에 카메라 없이.
가위가위보 진 사람 순서대로 하자. 가위바위보.
아이, 그럴 줄 알았지.
아이, 아.
이야!
우와! 어떡해!
아무도 안 계시는 거 아니야?
아무렇지도 않아?
내가 제안 하나 할게. 일하시는 분이 내성이 생겼을 수도 있어. 다음에 들어가면 얘네 뭐 하겠거니. 딴 데 해야 돼. 아예 처음 보는 사람한테 가자.
잠시 후,
사람 많은 카페입니다.
가위바위보.
아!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아이지만 촬영 중이니까 가능합니다.
아, 이제 창피해서 나온다.
카드에 돈이 없대. <laughs> 야, 야, 한도 초과야, 한도 초과. 너 창피하잖아. 저 안에 분위기 공기가 어떤 줄 알아, 이 새끼들아?
지금 쟤도 창피해서 일부러 저러고 있는 거야.
내가 싹 들어가는 순간 공기가 싹. 근데 심지어 한도 초과였어. 그 다음에 강진우 차례다.
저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나요?
할 수 있습니다. 사람 많은 데 가자.
잠시 후,
자, 여기 카페거든요. 저희 아지트 근처. 여성분들이 담소를 나누고 계십니다.
저 진짜 아이예요.
그걸 오늘 한번 깨봐.
긴장되고 똥 마려워요.
보여줘.
왜 깨야 돼?
나도 아이야. 하지만 촬영 중이라는 생각에 도전해본 거야.
오케이.
어디가? 여기 있어야지. 야, 여기 이상한 아줌마 앉아있어.
쐈어! 아.
막상 하니 어땠어?
하고 나면 후련해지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긴장돼.
<laughs> 맞아. 나를 다 쳐다보겠지. 하지만 의외로 아무도 관심 없어.
그래, 아무 관심 없다니까.
마곡 근처니까 그나마 난 거긴 한데 이 단계 나는 못 간다.
이게 이 단계였죠. 일, 일 단계가 밖으로 나오는 거, 이 단계가 커피 주문하는 거.
이게 이 단계였어요? 아,
맞나요?
삼 단계 있습니다. 최근에 놀면 뭐하니에도 나왔습니다. 을지로 쪽에 드럼 치는 아주머님이 있어요. 진정한 이들만 갈 수 있는 곳. 거기 가서 드럼 연주에 맞춰서 우리 춤추는 거지.
오늘부터 I 할게요.
포기하겠습니다.
아닙니다.
왜요?
우리 이러고 에버랜드 싹 돌아다녔어. 그때 어땠어? 우린 마치 비티에스였지.
희열 있었지.
얼마나 희열이 있었어. 을지로 드럼 치는 데 가서 비티에스가 돼보자. 가자! 인싸대로.
잠시 후,
아니, 최근에 놀면 뭐하니에도 나온 꼬꼬방 호프 도착을 했는데요. 쫙 줄 서 있습니다.
창피한 거는 일도 없거든? 근데 이 줄을 기다려야 된다는 게 싫어.
난 진짜 전내 창피해.
아니 그냥 다른 술집 가면 안 돼요?
아니 그냥 아 드럼 아줌마 보러 왔습니다.
기다리는 게 싫어요. 계속 존버를 해보자고.
네.
잠시 후,
지금 한 십오 분 기다렸는데 네 명이서 다 기다릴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가위바위보 해서 진 사람이 혼자 우두커니 그 웨이팅 줄을 기다리고
가위바위보. 하던 놈이 걸려요.
잠시 후,
놀면 뭐하니로 조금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루틴을 들어봤는데 공연은 한두 시간 텀이라고 했지. 근데 사장님이 땡길 때 좀 여유로울 때 하는 거야.
오늘 바빠가지고 드럼 안 치시면?
그러면 셋 중에 한 명이 드럼치기?
예?
드럼 앞까지 왔습니다.
다음 저희 차례입니다.
일단 기다려보겠습니다.
잠시 후,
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.
아, 민망하다.
갑자기. 예, 맞, 맞습니다. 저희 돌잼입니다.
돌잼이라고, 돌잼. 네. 근데 보통 술집 가면 원래 팀들끼리 먹잖아. 분위기가 여기 다 같이 노는 느낌이네?
네, 모르는데요?
아, 진짜요?
와, 대박이다.
오. 아, 그럼요. 아이, 그럼요, 그럼요.
저 지금 식은땀 납니다.
나 심장 쿵쾅쿵쾅 쿵쾅거려.
아, 그러면 일단 주문부터 해보자. 모둠튀김 느낌 시켜야 될 것 같은데? 치킨 하나랑요. 지금은 근데 이미 또 우리한테 익숙해지셔서 신경 안 쓰셔서 지금 마음이 편합니다. 아, 사진이요? 아, 사진 찍으신다고. <laughs> 아, 쑥스럽습니다.
잠시 후,
사장님이 한 분이 계시는데 합석 가능하냐 물어보셨습니다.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가 인생 최초로 합석을 하는데 영상 초반에 얘기했잖아. 낯선 사람이랑 같이 하면 나 힘들어. 근데 한번 어요!
네, 안녕하십니까 아버님.
어우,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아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우리 아버님이랑 합석한다.
어, 찍지 마.
<laughs> 저 지금 우리 아버님이랑 합석하겠습니다.
저희가
나만 빼고 다 찍어.
아, 예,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예. 저희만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저희는 구십삼 년생입니다.
삼십 년 정도 차이 나네.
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?
술 드셔도 돼요? 민증 검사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저희보다 어린 줄 알았어요.
<laughs>
잠시 후.
오! 오! 사장님이 딱 자리에 앉으시니까 난리 났습니다, 지금.
와, 사랑비 해주신대.
와! 와!
사랑했었던 어떤 네가 이런 아픔쯤은 모두 잊을 수 있을까. 내 사랑이
거리에 내리면
나 엠비티아이 E인가봐. E. 나 E야. 가운데 나가서 춤추기 해봐. 할 수 있어? 너 E잖아. 너 하! 와! 나가 나가. 아니다. I여서 못해. 와.
공연 끝.
최고의 공연이었습니다.
아, 그냥 E가 편한 것 같다.
난 아이다. 지금도 손이 떨려. 너무 긴장해가지고.
너 이거 그냥 수전증이야.
아니 아니야, 긴장해서 그래. 긴장해서. 와, 너무 떨리더라.
저희 모두 이로 밝혀졌습니다.
호떡 좀 갈아입어.
옷을 이거 입고 와가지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.
애초에 다 이거를 입고 와서
종로 을지로 꼬꼬방 분위기 미쳤습니다. 자연스러운 합성 너무 좋고요.
아까부터 왜 계속 합성만 언급하는 거야?
아니 그게 너무 신기하다.
아, 뭐 안주가 맛있다, 뭐 드럼이 기깔난다 이런 것도 아니고.
아니 우리 큰형님이랑 같이 지금 술 한잔 하고 있잖아.
어, 와 치킨이다.
와! 아니 다 같이 노는 느낌이어서 진짜 꼭 한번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 모든 손님들이 다 이 같아.
이들이
여기 사장님이 동묘 알지, 동묘.
저쪽에 있었어요.
아.
아.
아,
돌잼 돌잼 돌잼.
트럼펫 성대모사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니, 졸라 보고 하라니까.
진짜 내가 극 I야.
성대모사 하기가 진짜 힘들어.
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최홍만 성대모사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
돌잼 돌잼 돌잼.